나다린TV 까꿍.
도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린입니다. 오늘은 누나와 저의 일상 비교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시작해보시죠. 자, 저는 이제 홈런을 다 켰고 홈런 공부를 할 시간이에요. 자, 이제 홈런은 다 끝났고요. 이제 옆에 있는 이 성경책을 할 겁니다. 맞다, 이거 제가 이거 말씀 안 드렸는데 저는 7시에 일어나가지고 1시간 동안 매일 공부를 해요. 자, 이제 저는 이렇게 숙소는 다 마치고 저는 이제 밥 먹으러 갈게요.
우리 나린 다린이의 최애 아침 식사.
바나나.
딸, 너는 오늘 웬일로 일찍 일어났어?
응?
맨날 엄마가 깨울 때까지 자잖아.
다린이 말씀해주세요.
헉, 다리가 떠들어서?
나 원래 촬영 아니었으면 조용히 그냥 그것만 해.
공부만?
응.
근데 촬영 조금만 하면 되지. 얼마나 떠들었길래 그래.
아니요. 나 조금 떠들었는데 목소리가 컸어.
조금 떠들어. <laughs> 그게 뭔 소리야. 아무튼 아침에 이렇게 밥을 먹습니다. 원래는 다린이가 7시랑 공부를 하고 나린이는 잠을 자죠.
네, 8시 20.
그래서 너 오늘 공부했어요? 일찍 일어났으니까? 다 했어?
응?
아, 다 못했어? 응. 다린이 다 했어?
응.
오. 다린이 땡겨.
응. 땡겨.
땡겨.
누나다.
<laughs> 안녕. 안녕.
안녕.
나다린 인사 통로.
응.
학교 가는 사람이 여기서, 안 가는 사람이 저기서 맨날 인사하지.
응.
얼른 타세요. 갑시다.
가세요. 저는 이제 학교에 가고 있는데요. 지금 되게 바닥이 지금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울퉁불퉁?
네, 울퉁불퉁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멀미가 심하게 나고 있어요.
멀미난다고요? 차 타자마자?
아니 너무, 아니 너무 울퉁불퉁하잖아.
아, 그래?
응.
그럼 카메라를 잠시 끕시다.
네.
자, 다린씨 잘 다녀오십시오.
네.
잘 갔다 와.
안녕.
안녕.
자, 여러분, 저는 줌 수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비디오를 사용하라 참가를 눌러주면 돼요. 그리고 선생님이 이렇게 준비물도 알려주고 잘 알려줘요. 여러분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이 뭔가요? 저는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체육을 좋아해요. 체육. 지금 수업 끝나는데 12시 50분이에요. 좀 있으면 다린이가 없고 저는 엄마 밥할 때 놀 거예요.
뭐가 그런 거예요?
옆에서 괴롭힐 거예요. 오늘의 요리는 모닝글로리, 비엔나,
그리고 뭐게? 맞춰봐.
그리고 백곰, 그리고
서불고기.
수불고기에. 엄마 문어 만들어줘.
카메라가 네 엄마야?
아니! 문어 만들어줘, 비엔나로.
아, 진짜 이 고객님.
고객님.
5개는 문어가 아닙니다. 뭐야, 너 언제 집어갔어? 언제 집어갔어? 그거 먹으면 밥을 안 먹지?
없어. 오늘 다린이가 사회 참가봐서 좀 늦게 올 거예요.
소세지 <laughs> 또 집어갔네, 쟤.
지금은 엄마를 놀래킬 거예요.
깜짝이야. 야! 이제 다린이도 놀래킬까?
응?
여기 숨어서?
응?
다린이?
응. 문어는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이거 하고 있어요.
자, 저는 지금 학교를 끝나고 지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학교 다녀왔습니다.
누구한테? 아빠 잔디 깎는 중이야, 바빠. 잖아.
누나는?
누나? 몰라, 어딨지? 이리 올라가봐, 누나 있나? 가방 놓고 손 씻고 내려와. 누나 없어? 누나 어디 갔어?
누나 찾으러 2층 복도까지 가라고.
어디 갔어? 뭐야? 야, 계획 실패잖아.
아니, 더워.
왜 여기 누워있어?
뭐야, 여기 있으라며.
내가 언제 저기지?
아, 더워, 아무튼.
문어다! 근데 있잖아, 얘는 왜 얘만 소시지야?
설명해 주셔야죠, 카메라맨님. 왜 설명을 안 해주세요?
이건 문어인데 왜 이거는 그냥 소시지야?
어머? 아니 그게 엄마가 그냥 소세지처럼 하는 도중에 누나가 문어로 해달라 그랬어.
응. 응.
야! 우리 똑같아!
아, 나 안 똑같아! 나는 좀 반성난 거 먹진 않아.
드디어 점심시간.
이거 내가 최애 좋아하는 건데.
다린이가 완전 좋아요, 완전. 맨날 이거 해달래요. 어때?
응.
나린이는 고기사랑. 왜 웃어?
응, 그렇게 좋아해.
뭘 그만해?
아니!
뭐가 뭐래? 내가 뭐 했다고? <laughs> 너 나한테 왜 그러세요?
아니.
<laughs> 알았어, 알았어. 내가 뭘 한지 모르겠지만 그만할게.
아니, 그렇게 좋아한다고.
뭘 좋아해?
응, 생일봐서. 그리고 아까 못 푼 문제, 이거를 풀겠습니다. 틀린 문제. 여기 8에다가 0을 곱하면 0. 53,940이 되죠.
다린씨, 누난 공부하는데 뭐 하세요?
응? 나 얘 지금 수술시켜주고 있어.
뭔 수술이야 이거 전동지우개로. 너 어디 아파요?
근데 얘는 심각해. 얘 검정색 있지?
뭘 심각해.
검정색.
뭐?
검정색 봐봐. 검정색에 지금 발에 돌이 있어가지고.
뭐라는 거야?
봐봐, 봐봐, 봐봐.
수술해주세요. 최다린 선생님, 지금 병아리의 수술이 시급합니다.
근데 얘 발 말고 얘 여기에 주사를 맞겠습니다.
<laughs> 근데 너는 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공부를 다 하는 거야?
응. 응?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공부를 왜 하냐면 누나 할 때 놀 수 있기 때문에.
응. 뭐? 그 대신 잠을 못 자잖아.
잠은 필요 없어.
뭘 잠이 필요 없어. 성장기 어린이는 잠을 잘 자야 한다고. 아침에 일어나면 공부가 잘 돼요?
응.
그래, 네 알아서 하세요. 내가 시킨 건 아니다.
응, 엄마 시킨 거야.
뭐라는 거.
아니야.
하지 마, 그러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엄마는 너 그렇게 일찍 일어나서 공부하는 거 원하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잠을 자야 된다고 생각을 해. 엄마가 맨날 말하지. 더 잘하고 공부하지 말고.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지.
아니, 할 말이 있어.
뭐. <laughs> 그냥 눈이 떠지면 해도 되는데 일부러 그렇게 일어나지 마세요.
응. 눈이 일부러 그렇게 아니라 엄마도 수술 시작!
또 딴소리 또. <laughs>
엄마도 수술 시작!
유튜브 볼 시간이에요.
너 핸드폰 보다 말고 왜 왔어요?
게임할 시간인데 이거
이거 뭐 어쩌라고. 마인크래프트 9,000원. 뭐 어쩌라고요?
응, 이거 얼른 해줘.
뭘 해줘?
이거 나 공부 잘하면 2만 원까지 사준다 그랬잖아.
너 공부 잘하면 언제?
아니, 속셈 다 하면.
문제집 한 번 다 풀면.
응.
그래서 다 풀었다고?
응, 그래가지고 이거 2만 원어치 사줘. 이거 9,000원 하고 이거 사고 또 돈이 남잖아.
뭘 2만 원치 사줘?
그래가지고 그거 또 딴 거 사려고.
예.
응, 얼른 해줘.
다린, 마인크래프트 깔아서 좋아?
응? 응.
이거 한 몇 년 전부터 엄마한테 해달라 그랬는데 안 된다 그랬지 엄마가.
<laughs> 응. 응.
할 줄은 알아?
응, 이거 처음에 이거 마크에서 체험판 해봐가지고 알아.
응. 아, 체험판 했어?
응.
불쌍해라. 엄마가 안 사줘서 체험판만 했죠?
응.
<laughs> 공부를 열심히 하니까 이런 일도 생기는 거야.
응. 근데 있잖아, 와이파이 연결 상태가 안 된다는데.
그건 나한테 말하지 마세요. <laughs> 3층 와이파이 다시 연결하십시오. 나린이도 게임해?
응.
무슨 게임해?
브롤스타즈.
아, 브롤스타즈. 우리 나린이 다린이가 하루에 핸드폰 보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지금이 딱 그 시간이지.
응.
공부하고 숙제하고 할 거 다 하고 남은 시간.
응.
아, 대답을 건성건성 영혼 없이 하시네요. <laughs> 게임해야 되는데 방해하는 거지 엄마가?
응.
알겠어. 잘 있어.
잘 있어. 안녕. 빨리 가.
<laughs> 빨리 가. 자, 오늘 나린이 다린이의 다른 남매 일상을 보셨는데 얼굴 잘하네. <laughs> 이 이후로는 둘이 일상이 똑같아요.
응.
왜냐면 같이 붙어 다니기 때문에.
응.
그 저녁 일상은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한번 해줘요. 안녕.
안녕.
나린이도 안녕.